하나님은 우리의 이 영적 싸움에 하나님의 사람들을 세우셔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힘을 쓰게 하셔서 영적 전쟁을 수행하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은 하나님의 백성 성도의 대표주자인 다윗과 마귀가 고용한 용병 골리앗과의 싸움이라는 것입니다. 다윗이 골리앗에게 펀치를 날려서 넘어뜨리게 된 것입니다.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의 과정과 결과는 다윗이 어떻게 골리앗에게 펀치를 날렸는가, 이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펀치의 요소는 주님을 사랑하는 자를 주님께서 높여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시는 그 준비를 하셨던 것입니다. 그 과정 중에 하나가 오늘 다윗이 골리앗과 싸우는 장면이라는 것입니다. 다윗의 주가를 높이신 것이죠. 잠시의 위기와 시련을 만날 수 있지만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건져주시고 높여주신다라는 거예요. 펀치의 두 번째 요소, 주님이 세운 자를 통해 주님을 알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이 이 전쟁의 한복판에 나온 이유는 자신을 세우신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그 현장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드러나고 알게 하는데 목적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습 하나하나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는 그 삶을 살아가셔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펀치의 세 번째 요소는 주님의 이름을 우리로 하여금 의지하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골리앗과 싸우고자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다윗이 가지고 있는 강력한 무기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의 능력을 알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하는 것이죠. 그 자체가 능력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하며 살아갈 때 우리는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네 번째 펀치의 요소, 주님의 일을 우리에게 위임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블레셋과 골리앗을 자신과 또 이스라엘 군대에 넘기셨다라고, 위임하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의 물매를 사용하신 것이죠. 다윗으로 하여금 골리앗을 이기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우셔서 우리를 높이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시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일을 맡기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늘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를 동역자로 여기시며 우리에게 주님의 일을 맡기시는 거예요. 다섯 번째 펀치의 요소, 주님의 본거지에서 우리로 싸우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이 전쟁이 여호와께 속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삶의 영역이 주님의 영역이라는 거예요. 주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든든한 뒷배가 되셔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이 홈그라운드라는 이점을 가지고 싸워 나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주인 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시면서 그 하나님 믿고 당당하게 나가시라는 거예요. 다윗이 한 장수의 자격으로 골리앗과 싸운 것이 아니라 그곳에 존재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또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라는 것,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켜주신다라는 것, 하나님께서 다윗을 세우시고 다윗을 높여주신다는 사실을 그리고 하나님의 그 이름을 의지하며 나아갈 때 반드시 이길 수밖에 없다라는 그 위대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전하는 선교적 삶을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 현장이 가장 치열한 영적 전쟁터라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건강한 러닝맨이 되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강력한 펀치입니다. 이 주님이 주신 펀치를 가지고 주님께 귀하게 쓰임 받으며 선교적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